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시편 80편 2 제목 목자와 포도나무가 만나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시편 80편 1절. 이스라엘의 목자. 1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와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로 소개합니다. 이 두 개념은 전혀 다른 이야기 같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을 돌이켜 생각해보면 이 둘 사이의 깊은 연관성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해 지으라고 하신 다음에 성소가 완공되자 그 가운데 거하시며 성막이 움직이면 이스라엘 백성이 따라 진군하고 성막이 한 장소에 머무르면 이스라엘 백성이 그곳에 머무르게 하셨습니다. 또 불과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돌보았고 만나를 먹이고 반석에서 나온 생수를 마시게 하였습니다. 이런 모습은 목자가 양떼를 인도하는 모습과 아주 유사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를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포도나무. 8절은 이스라엘을 포도나무에 하나님을 그 농부에 비유하여 말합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온 민족이 겪는 고난의 시간에 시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다루셨는지를 회상합니다. 또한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그 포도나무가 백향목같이 멋지게 성장했던 모습을 돌아봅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여전히 하나님이 심어 놓으신 포도나무라고 주장하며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돌보아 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양은 어리석었지만 하나님의 어린 양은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 어린 양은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어 우리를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십니다. 또 예수님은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실패한 포도나무였지만 예수님은 결실하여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참 포도나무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시며 포도나무 가지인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어린 양, 목자, 포도나무로 오신 예수님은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라는 간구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라는 시인의 기도를 온전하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기도. 오늘도 저희를 돌이켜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며 구원을 얻게 하소서. 아멘.